프로스타글란딘 디투란? 피지디투는 신체 내에서 염증 반응, 알레르기 반응, 수면 조절 등에 관여하는 생리활성 지질입니다. 특히 탈모 안드로겐 탈모 중화, 알레르기 질환 천식, 비염 등과의 연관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프로스타글란딘 탈모 치료의 새로운 열쇠. 프로스타글란딘이 탈모의 원인과 치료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탈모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고 있다. 피지디투 억제제 및 피지 활성제 개발이 성공하면 기존 치료제보다 효과적인 신약이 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 남성 탈모의 가장 흔한 원인인 남성형 탈모 에이지에이는 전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환을 치료한다고 주장하는 시중 약물 즉 미녹시딜과 피나스테리드가 있지만 이 약물들은 문제의 근본 원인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덮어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전, 라이프스타일, 호르몬, 환경 등 남성형 탈모 발생에 기여하는 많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특정 요인 중 하나는 프로스타글란딘 디투 피지디투입니다. 프로스타글란딘이란? 프로스타글란딘은 아라키돈산에서 유래하는 생리활성 지질지방산 유도체로 염증 반응, 혈관 확장, 면역 조절 등 다양한 생리작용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이 물질이 탈모와 모발 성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등장하고 있다. 과연 프로스타글란딘은 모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프로스타글란딘 디투는 탈모를 유발하는 주범이다. 이천십이 년 미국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연구팀은 남성형 탈모 안드로겐 탈모증 환자의 두피에서 높은 수치의 프로스타글란딘 디투가 발견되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피지디투가 탈모를 유발하는 과정. 디에이치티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증가, 피지디투 분비 촉진, 피지디투가 모낭의 성장 주기 억제, 모발이 가늘어지고 성장 멈춤, 결과적으로 모발이 빠지고 새로운 머리카락 생성이 어려워짐. 연구 결과 정상 두피보다 탈모 부위에서 피지디투 수치가 삼 배 이상 높게 측정됨. 피지디투가 모낭세포의 성장 신호를 차단하여 모발 성장 중지 유도. 즉, 피지디투는 탈모를 촉진하는 중요한 인자로 밝혀졌으며 이를 차단하는 것이 새로운 탈모 치료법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피지투 프로스타글란딘 이투 모발 성장 촉진 물질. 반면 일부 프로스타글란딘은 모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도 있다. 피지투 프로스타글란딘 혈관을 확장하고 염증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모낭세포의 활성화를 도와 모발 성장을 촉진할 수 있다. 피지이투가 부족할 경우 모발 성장 속도가 감소하고 반대로 피지이투 수치를 높이면 탈모 예방 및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흥미로운 점, 탈모 치료제로 사용되는 미녹시딜 미나크시딜 피지투 생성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음. 피지투와 피지디투의 균형을 조절하면 탈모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 새로운 탈모 치료제 개발 가능성. 피지디투의 역할이 밝혀지면서 이를 차단하는 피지디투 억제제가 새로운 탈모 치료제로 주목받고 있다. 현재 개발 중인 주요 치료법은 피지디 투 수용체 차단제 피지디 투의 작용을 억제하여 모발 성장 촉진 피지 투 증가제가 모낭 활성화를 유도해 새로운 머리카락 생성 촉진한다고 한다. 기존 치료제 미녹시딜, 피나스테리드와 병행요법, 효과적인 탈모 개선 가능성 연구 중이다. 전문가들은 피지디 투 억제제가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내에 탈모 치료제로 상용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다. 탈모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이 프로스타글란딘이 탈모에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생활 습관을 통해 프로스타글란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다. 탈모 예방을 위한 팁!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 등 푸른 생선, 견과류, 피지 투 증가 스트레스 관리 운동 명상, 피지디 투 과다 분비 방지 카페인, 설탕 과다 섭취 줄이기, 염증 반응 억제 충분한 수면 및 두피 관리, 건강한 모낭 유지, 프로스타글란딘 탈모 치료의 새로운 열쇠. 프로스타글란딘이 탈모의 원인과 치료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탈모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고 있다. 피지디 투 억제제 및 피지 투 활성제 개발이 성공하면 기존 치료제보다 효과적인 신약이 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 프로스타글란딘 디 투는 남성형 탈모에 적어도 부분적으로 책임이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있으며 따라서 탈모를 치료할 때 심각한 위협으로 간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피지디 투가 남성형 탈모의 유일한 원인은 아닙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 요인을 타겟팅하는 것으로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공식화된 탈모 치료를 통해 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미녹시딜과 피나스테리드는 두 가지 옵션이지만 유일한 옵션은 아니다. 전문가들은 프로스타글란딘 연구는 탈모 치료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고 한다. 피지디 투 억제제 개발이 성공한다면 기존 치료제보다 훨씬 효과적인 탈모 치료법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했다. 미녹시딜, 피나스테리드 외에도 프로스타글란딘 조절을 통한 맞춤형 탈모 치료 시대가 열릴 것이라며 앞으로 십 년 내에 탈모 치료가 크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밝혔다. 탈모 치료의 새로운 시대, 이제 곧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프로스타글란딘과 탈모 연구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시작, 건강하고 오래 사는 길, 활인티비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